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그 갑자기 문득 요즘에 들었던 생각인데 그 우리가 무슨 어떤 생각을 아, 어떤 상황에서 선택을 만약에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뭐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그런 것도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런 뭐 예를 들어 나 짜장면 먹고 싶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가 짜장면 먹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니까 아, 그게 먹고 싶다. 그걸 먹으러 가는 건데 또 어떨 때는 짬뽕 먹을까 짜장 먹을까 막 이렇게 고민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또 그런 고민되는 생각이 딱 떠오르니까 그 생각이 떠올라서 이제 아 고민도 하게 되고 고민하다가 에이 그래 이거 먹자 하는 또 그 생각이 딱 떠오르니까 그거대로 이제 아 그걸 결정을 해서 그걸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 내 머릿속에서 또는 어딘가에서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니까 아 이걸 해야겠다, 저걸 해야겠다, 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뭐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니까 나도 모르게 떠오르니까 그런 어떤 이제 뭐랄까 그런 고민도 하게 되고 그걸 선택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들은 생각이 이게 과연 내가 생각을 떠올려 가지고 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일을 할 때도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일단 생각이 딱 들었을 때 또 어떤 아이디어가 문득문득 지나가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아이디어대로 또 이거를 실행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일을 처리해 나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떠오르지 않으면은 그 일을 그렇게 처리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건 어디 뭐 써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딱 떠오르는 것만 우리가 그거를 또 인식을 하게 됐을 때 그거대로 또 이게 뭔가 이렇게 일을 처리하게 되는 발생한다는 거죠. 그럼 한마디로 아, 내가 하는 게 이 뭐랄까 이 몸이 뭔가를 인식을 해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의식에서 의식이 생각이 문득 떠오르고 의식이 그거를 딱 인식을 했을 때 그 생각대로 뭔가가 일어난다는 생각이 느낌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은 어떤 뭐랄까 나한테는 그 일이 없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만약에 갑자기 기분 좋은 일이 옛날에 떠올랐어. 그럼 갑자기 기분 좋을 수도 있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옛날에 상처받은 생각이 딱 떠오르면은 갑자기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과연 그 생각 자체가 내가 원하는 생각만 또 떠오르는 게 아니니까 또 생각이 되게 다양성도 사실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기분 좋다, 나쁘다, 뭐 거의 둘 중에 하나인 생각으로밖에 크게 보면은. 근데 뭐 디테일하게 생각 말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머리카락이 자랄 때도 내가 이거를 일부러 자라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눈 깜빡이는 것도 뭐 심장 뛰는 거라든가 이 몸이 나이 들어가는 것도 어떤 뭔가 억지로 내가 뭐 이렇게 키우거나 늙게 하거나 머리카락을 자라게 하거나 심장을 뛰게 하거나 호흡을 하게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처럼 생각도 어떻게 보면은 이 머리카락이 저절로 자라는 것처럼 생각도 저절로 이렇게 나서 그게 내가 인식이 됐을 때만 이제 그 생각을 생각대로 어떤 행동이 이루어지는 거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머리카락이 저절로 자라는 것처럼 그 생각이 딱 떠오르고 그 생각에 따라서 내가 저절로 행동하게 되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이 자연이라고 해야 될까? 만약에 머리카락을 자라게 해주는 어떤 힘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자라게 해주는 힘이 나한테 생각도 일어나게 해주고 또 그 생각대로 행동을 하게끔 해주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힘이 모든 걸 다 해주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인식에서는 이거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라는 그 생각도 어떻게 보면 그 힘이 그런 생각을 주게 보내줘가지고 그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문득 지금처럼 이상하다. 생각이 문득 떠오르는 게 과연 내가 하는 것일까? 라는 그 생각 드는 것도 어떤 보이지 않는 그 힘이 그런 생각을 하게끔 해주는 걸 수도 있고, 그 제가 가만히 있을 때 문득문득 이런 생각들이 떠오르는 것 자체가 그 메커니즘이나 그 생각이 떠오르게 해주는 힘 자체가 어떤 뭐랄까 생각 자체는 아닌 것 같다 라는 거죠. 음, 이게 제가 이제 저도 제가 사고하는 데 있어서 깊이 생각하는 게 좀 어려워서 그러니까 이렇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계속 혼자서 그냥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일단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생각은 내가 아니다 이런 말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생각이 내가 아니다? 그게 사실 표현이 의도가 뭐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생각, 감정은 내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아마 제가 그걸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 머리카락을 기르게 하는 게 내가 의도적으로 이 머리카락을 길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의도적으로 내 몸을 나이 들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의도적으로 이 어떤 병이 나한테 병이 생기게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의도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게끔 이렇게 할 수 없다는 말을 이제 생각과 감정이 내가 아니다. 그 말이 아마 지금 이런 말로 저는 약간 이해를 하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표현이 약간 너무 어려워요. 생각이 내가 아니라는 말이.
한마디로 나라는 내가 이 몸을 컨트롤하고 생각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다. 그럼 나는 뭘 컨트롤하느냐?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컨트롤한다는 생각 자체마저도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생각인 거죠. 지금 내가 A랑 B 중에 A를 선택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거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다. 라고 하는 그 생각마저도 내가 떠올린 생각이 아니라 저절로 떠오른 생각이다. 라고 어떻게 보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말하는 것조차도 제가 만들어낸 생각이 아니라 어딘가에서 나온 생각을 이렇게 말로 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 뭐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든 하지 않든 머리카락은 저절로 자라는 것처럼 굳이 내가 생각을 억지로 떠올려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막 하지 않아도 그 저절로 때가 되면은 거기에 적합한 생각이 떠올라서 난 내가 아프든 슬프든 기쁘든 뭐 A를 가든 B를 가든 선택을 하든 고민을 하든 그 모든 것들이 제 의도치 않게 계속해서 그런 생각들이 떠올라줘서 그 생각이 저기 뭐야 저절로 이 삶을 조화롭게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면은 또 왜냐면은 말이 나오는데 <laughs> 또 만약에 깊이 있게 생각 이게 뭐 말이 앞뒤가 연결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사실 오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보고 듣고 느끼고 뭐 미각, 촉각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우리가 감각이 오감이 아니라 막 한 10감, 20감, 한 50개의 감각이 있다 치면은 지금이랑 완전 다른 세상에 다른 생각을 또 하게 될 텐데 우리가 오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딱 거기에 맞는 어떤 인식과 생각만 딱 우리가 인식할 수 있고 거기에 맞게끔 생각이 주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 삶에서 딱 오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에서 필요한 생각이 딱 그때그때 주입돼서 그거대로 행동하는 게 아닐까라는, 아, 제가 지금 두 번째 한 말은 좀 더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긴 해서, 아무튼 오늘 제가 요즘 하루에 한 번씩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일단 목표라서 영상의 컨텐츠나 질보다는 우선 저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가 습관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서 이거를 찍어서 올리는 게 사실 저 개인의 어떤 지금 목적이거든요.
그리고 또 말도 하다 보면 늘 것 같아서 지금은 뭐 마이크도 없이 그 대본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막 이렇게 휴대폰 해놓고 바로바로 생각, 평소 했던 것들을 조금 더 한 번 더 고민한 다음에 이제 말을 하려고 하는데, 또 말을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생각 정리도 좀 되는 것도 있고, 근데 뭐 완벽하게 제가 이런 생각이 결론 지어서 하는 건 아니라서 듣기가 힘드시겠지만 일단 저는 제 만족 때문에 하는 거라서요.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원래 이 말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유튜브에 보면은 생각과 감정이 내가 아니다 라고 한 말 자체가 머리카락이 저절로 자라나는 것처럼 이 몸이 저절로 늙고 이 몸에 저절로 병이 드는 것처럼 또 병이 저절로 낫기도 하고 또 하는 것처럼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생각도 저절로 된다. 생각은 내가 하는게 아니다. 저절로 되고 또 그 생각이 딱 어떤 거 고민되는 생각도 내가 그 고민되게끔 하는 생각이 올라서 내가 고민을 하는 거고, 고민 끝에 결정을 내릴 때도 고민 끝에 결정하게 되는 생각이 올라와서 결정을 하게 되는 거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이니까 그거를 너무 이제 아, 내가 그때 생각을 이랬어야 되는데 저랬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후회나 이렇게 할 필요 없고, 머리카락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안 자라 저렇게 자라지? 아, 나는 뭐 머리카락이 여기가 왜 빨리 이만큼 하루 만에 이만큼 자라야 되는데 이만큼 안 자라지? 나는 지금 시력이 좀 나쁜데 왜 빨리 좋아져야 되는데 안 좋아지지? 사실 이런 거 별로 고민 안 하잖아요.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머리카락이 막 이렇게 내일 하루만 이렇게 안 자란다고 해서 우리가 크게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대로 받아들이고 살잖아요. 그것처럼 생각이 지금 떠오르는 생각 그 자체를 받아들이고 거기에 너무 이렇게 뭐랄까 막 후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기가 나온 거고, 우리가 갑자기 뭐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아, 지금 빨리 더 나이를 먹고 싶어, 아니면 더 나이를 빨리 줄이고 싶어, 그런 욕심을 가질 수 있겠지만 또 그렇게 안 된다 해서 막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처럼 생각이 어떤 생각이 떠올라서 그렇게 행동을 했다 하더라도 그 자체를 그냥 아, 내 머리카락 자라는 것처럼 지금 나는 그런 생각을 받아들여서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런 경험을 할 때였나 보다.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살면은 좀 더 뭐랄까 좀 받아들이면서 살면 일단은 인정하니까, 인정이 뭐냐면은 아, 머리카락을 하루에 뭐 이만큼은 자라는 거구나, 늦게 자라는 거구나 당연시하게 되면은 그걸로 인한 어떤 스트레스가 별로 없잖아요. 아, 그래서 좀 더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